지금은 부산 지하철을 타고 서면에 있는 국밥거리에 갈 거예요. 서면에 오는 건 진짜 오랜만이라서 두근두근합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와, 뭔가 푸릇푸릇하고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서면역 칠 번 출구로 나와서 조금만 걸어가면 됩니다. 서면역 일 번, 삼 번, 오 번 출구도 국밥거리 쪽 방향입니다. 짜잔! 여기가 바로 서면 돼지국밥거리의 초입입니다. 수많은 간판이 보이죠? 여러분은 혹시 부산 돼지국밥의 유래를 아시나요? 사실 돼지국밥은 부산만의 향토 음식이라기보다는 시대적, 사회적, 환경적 토대 위에서 탄생한 지역적으로 혼합된 음식입니다. 전쟁 중 피난길을 전전하던 사람들이 돼지의 부속물로 끓여 먹던 데서 유래하였다는 설이 가장 유력합니다. 전쟁 전에도 돼지국밥이 있었지만 실제로 돼지국밥이 급속도로 퍼진 것은 전쟁 후였다고 합니다. 여기가 바로 오늘 방문할 포항 돼지국밥입니다. 입구에서 대기하는 사람들이 보이네요. 식당 입구에 국밥을 끓이는 커다란 솥이 있는데요. 여기서 국밥과 고기를 떠주시더라고요. 저렇게 무심하게 해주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뽀얀 국물이 여기서도 잘 보입니다. 고기도 듬뿍 건져서 넣어주십니다. 갑자기 드는 의문점, 안 뜨거우실까요? 조금 걱정되었습니다. 식당 내부는 꽤 넓습니다. 저 안쪽까지 공간이 있어요. 저희는 돼지국밥이랑 수육백반 하나씩 주문했어요. 기본찬이 금방 준비되었습니다. 이 김치는 약간 경상도식으로 짭조름했습니다. 국밥과 같이 먹을 때 딱 맛있더라고요. 부추는 잘게 썬 배추와 함께 섞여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부산에서는 부추를 전구지라고도 많이 부릅니다. 반찬 셀프 코너가 있어서 여기서 부추, 김치 등을 직접 리필해서 드실 수 있습니다. 처음 반찬은 직원분께서 가져다 주십니다. 우와, 수육 백반과 기본 돼지국밥이 나왔습니다. 국밥 국물이 약간 뽀얗고 맑습니다. 먼저 수육 백반을 먼저 볼까요? 수육 백반을 주문하면 국밥 국물 한 그릇과 수육이 나오는데요. 수육 백반과 함께 나오는 국물에는 고기가 없습니다. 안에 다대기가 있어서 휘저으면 빨갛게 국물이 변합니다. 여기에다 소금과 후추 그리고 새우젓으로 간을 맞춥니다. 딱 짭조름하고 감칠맛 돋는 국물이 완성되었습니다. 고기의 경우 육즙이 촉촉하게 배어있고 비계가 적당히 있어서 정말 부드러웠어요. 와, 이 야들야들한 거 보이시나요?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살코기와 적당한 지방층의 완벽한 조합이었던 것 같습니다. 같이 나온 간장 소스에도 찍어 먹어봅니다. 음, 찍어도 맛있고 안 찍어도 맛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안 찍어 먹겠습니다. 이번에는 밥에다가 수육, 새우젓, 마늘, 쌈장까지. 이건 여러분을 위한 한 입입니다. 드세요. 이번에는 돼지국밥을 한번 볼까요? 미리 말씀하시면 다대기는 따로 빼서 주신다고 하니까 참고해주세요. 사실 돼지국밥에서 이 다대기가 빠져서는 안 됩니다. 맛을 변형시키지 않으면서 감칠맛을 더해주는 돼지국밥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안에 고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 부드러운 수육을 먹는 느낌이었어요. 비계도 많지 않아서 딱 좋았습니다. 이제 소면을 한번 넣어볼게요. 밥 먹기 전에 이렇게 넣어서 호로록 해주면 맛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잠깐! 여러분은 혹시 국밥에 왜 이렇게 국수를 넣어 먹는지 아시나요? 대부분 국밥집에서 이렇게 소면 한 덩어리씩을 같이 주는데요. 바로바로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에 실시한 혼분식 장려운동 때문입니다. 주식인 쌀의 소비량을 줄이기 위한 정책으로 이 배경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베이비붐 등으로 인해서 인구 증가로 인한 쌀 생산량의 부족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당시 박정희 정부의 경제계획이었는데요. 수출 지향 공업화와 저임금 정책이 대표적입니다. 수출품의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저임금 기조를 유지해야 했고, 이를 위해 쌀 소비를 줄임으로써 쌀값을 낮춰 노동자들이 저임금으로도 생활이 가능하도록 해야 했습니다. 이렇게 혼분식 장려운동이 시작되면서 밀가루로 만든 수제비, 국수 등이 장려되었습니다. 그리고 설렁탕이나 돼지국밥 등 음식에 일정 비율의 국수를 사용하도록 하였습니다. 바로 이 시대의 흔적이 돼지국밥에 남겨져 있는 것입니다. 제 취향대로 새우젓을 적당히 넣어주고요. 그리고 전구지를 팍팍 넣어줍니다. 부추에 배추가 섞여서 나오는 건 사실 처음 봤습니다. 크, 비주얼이 보이시나요? 이게 돼지국밥이죠. 이 야들야들한 고기와 다대기를 듬뿍 넣은 국물. 서울에서 유명하다는 돼지국밥 몇 군데를 가봤었는데 솔직히 조금 실망했습니다. 상추를 주셨으니 쌈도 한번 싸서 먹어볼까요? 이 수육 맛이 진짜 일품입니다. 보니까 수육백반도 많이 드시더라고요. 무생채까지 올려주면 진짜 기가 막힙니다. 국물이 아주 개운하고 느끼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좋아할 그런 국밥 맛입니다. 뒷맛이 아주 깔끔해요. 국밥은 사실 취향을 많이 타는 음식입니다. 사람마다 좋아하는 국밥집이 너무 달라요. 그래도 여기는 맛이 깔끔하고 고기질도 좋아서 대부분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가지각색의 매력을 가진 국밥 대탐험 떠나보시는 거 어떠신가요?